아수라발발타 시간입니다. 오늘은 그 다섯 번째 시간으로 문화재청 국정감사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문화재청 국정감사는 몇 년 전부터 울산 반구대 문제, 설악산 케이블카 문제, 그 다음에 문화재 관람료 문제, 정책 현안과 다른 문제로 진행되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 근원적이고 핵심적인 정책 대안을 내놓기보다는 이를 통해서 문화재청장을 앞에 놔두고 면박주기 이런 식으로 문화재청 국정감사가 진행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이번 국정감사는 문화재청 예산 일조 원 시대를 앞당기는 정책 국정감사, 현안 위주의 국정감사, 발로 뛰는 현장 위주의 국정감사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무형문화재 중 이십오 퍼센트가 종목이 전승 단절 위기에 있습니다. 육십 대 이상 보유자가 구십 퍼센트가 넘고 삼십 개 종목에서는 보유자 및 전수 조교가 없는 상태입니다. 어, 문화재청에서, 어, 무형문화재인 경우에 월 백삼십, 그리고 전수 조교에게 월 칠십만 원 정도의 전승지원금을 주는데, 이 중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은 무형문화재 전수를 받으면서 택시 운전을 한다든지 열쇠공을 한다든지 심지어는 잡일을 다닌다든지 이런 생활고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물론 일부 종목에서는 시장 형성이 돼서, 어, 돈을 많이 벌었다 이런 비판의 목소리도 나오지만, 이분들이야말로 우리나라 문화의 골격이었던 무형문화재를, 음, 지켜오신 분들입니다. 무형문화재든 일반 건축물 문화재든 동산문화재든 모든 문화재는 우리, 우리의 소중한 자산입니다. 이런 것들을 보존하고 관리하는 데 있어서 문화재청은 과감하게 예산 지원을 하고 그 예산이 정확하게 사용됐는지 혹여라도, 어, 그 예산에 관해서 어떤 민원이 있는지 이런 걸 챙겨보는 내실 있는 국감이 되길 바랍니다. 문화재청 예산이 올해 팔천육백구십삼억 원이 편성이 됐는데요. 이 문화재청 예산이 일조 원도 안 되는 나라는 우리 같은 경제력 수준에서 거의 없습니다. 지금 현재보다는 최소한 몇천억 정도는 더 확보가 돼서 지금 이렇게 무형문화재 보유자들에게 혹은 전수조교자들에게 좀 더 많은 지원이 돼서 그들이 무형문화재를 보존하고 전승하는데 전심전력을 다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개별 문화재 한 점 가지고 그것이 이렇다 저렇다 공방을 벌이던 시대는 지났습니다. 매번 반복되는 문제를 갖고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고 망신주기하고 이런 그 구습에서 좀 탈피해서 문화재 관리 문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 행정 뒷받침은 어떤 것이 돼야 되는지 정책적 대안을 내놓을 수 있는 충실한 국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의원 여러분, 건투하십시오. 감사합니다.